말씀 앞에서 그런데 나오면 배도자.
배도자지.
근데 아 저희 이제 제 개인적으로 이제 되게 부끄럽고 되게 마음 무겁고 하나님 앞에 좀 없어졌으면 좋겠는 이런 기억이 있는 게 뭐냐면, 전에 오늘 제목이 이제 세련된 암살자잖아요. 진짜 저예요. 어떤 경험이 있었냐면 어, 기도하는데 원래 제 친한 친구 녀석이 있었는데 이 친구랑 정말 친했어요. 정말 친했는데 이 친구가 제가 이제 예수님을 만나고 이 친구한테 복음을 전했단 말이에요. 복음을 전하고 이 친구랑 관계가 완전 깨졌어요. 완전히 깨졌어요. 얘는 저를 정신병자 취급하고 친구들한테 이간질을 엄청 하고 다녔어요. 사람인지라 정말 화가 났어요. 네가 내가 너한테 어떻게 했고 너랑 나랑 어떻게 친했는데 이거 하나 이해를 못 해주고 이거 하나 때문에 네가 나한테 그럴 수가 있냐, 이런 것 때문에 제가 이 친구에 대한 실망감이 엄청 심했었고 개인적으로 이 친구를 저도 싫어했어요. 근데 이 친구가 미국을 간대요. 그래 가라, 잘 가라. 보냈어요. 근데 혼자 이 뭐 몇 개월이 지나고 혼자 기도하는데 하나님이 그 친구를 생각나게 하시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 미리 알려주신 게 그 친구한테 복음을 전하, 전하라는 거예요. 저는 그냥 생각한 게 이 친구 미국에 있고 복음을 전할 수 있는 방법도 글인데 전 글 못 쓰니까 뭐 복음 전할 수 있는 기회 오면 하겠습니다. 그냥 이런 식으로 하고 넘겼어요. 근데 며칠 뒤에 이 친구가 한국에 들어왔대. 이게 복음을 전할 수, 전해야 되냐. 무조건 이거는 누가 봐도, 저는 진짜 내, 제 마음 가운데 거, 정직하게 있으면 이건 누가 봐도 하나님께서 이거 복음 전하라고 인도하신 거거든요. 근데 제가 이 친구 만나면 이 친구 때문에 많은 사람들, 그러니까 친구들이랑 자리에 있는데 저보고 오라 그랬는데 제가 안 갔어요. 왜냐면 이 친구가 많은 친구들 앞에서 막 저한테 비아냥거리고 막, 막 기독교 막 예수님 부, 막 이런 막 조롱하고 이런 꼬라지 보기 싫어가지고 진짜 가기 싫었어요. 제꼈거든요. 제꼈어요. 근데 나중에 들어보니까 이 친구가 한국에 딱 들어온 지 딱 삼 일 들어와 있었어요. 한국에. 한국에 삼 일 들어왔다가 다시 미국에 비자 때문에 한국에 삼 일 들어왔다가 미국에 다시 들어갔는데 그냥 자다가 심장마비로 죽었다는 거예요. 전 그거 듣고 너무 충격적인 게 이 친구한테 그냥 마지막 기회였거든요. 제가. 제가 순종했으면 그냥 욕 먹을 수 있잖아요. 그냥 한번 가서. 한번 가서 욕 먹을 수 있잖아요. 한번 가서 욕 먹을 수 있고 비아냥거리는 거 들을 수 있잖아요. 하나님 가라 그래서 갔으면, 야, 예수님 믿고 같이 천국 가자고 한마디만 했으면 이 친구 마지막 기회였는데 제가 순종 안 해서 이 친구를 제가 진짜 진짜 제가 어 정말 저 욕먹기 싫었고 친구들한테 비아냥거리는 거 듣고 싶지 않았고 진짜 세련되게 살고 싶은 내 마음 때문에 진짜 제가 죽였거든요. 제가 거기서 진짜 딱 한 번만 욕먹고 순종 한 번만 했었더라면 이 친구가 죽고 안 죽고를 떠나서 그래도 한 번의 기회는 있었는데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진짜 하나님 앞에 너무 죄송하고 부끄럽고 하나님 마음 주셔서 여러분들에게 나누지만 우리 진짜 순종해야 돼요. 저 근데 이, 이, 이 제가 순종하지 않아서 이러한 겨, 이런 것들을 지내면서 그냥 여기서 끝난 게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기더라고요. 그게 더 마음 아팠어요. 하나님의 마음이 느껴지지가 않더라고요. 진짜 자살하고 싶더라고요. 진짜 너무너무 힘들었어요. 순종 안 하면 그 영적인 임팩트가 정말 어마어마해요. 그 한순간에는 좋을 수 있어요. 쪽팔림 안 당할 수 있어요. 막 트러블 안 일어날 수 있어요. 공동체 파괴된다, 뭐 한다, 뭐 한다 이런 얘기 안 들을 수 있어요. 그 당시 땐 괜찮아요. 좋아요. 근데 순종 안 하잖아요. 내가 순종 안 하는 것 때문에 어떠한 영혼이 죽을 수 있다니까요.
우리 <clears throat> 갈라디아서 일 장 십 절 마음에 오늘 좀 새겼으면 좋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갈라디아서 일 장 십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순종하지 못하는 그때가 이때입니다. 하나님께 기쁨이 되기로 설, 결정하지 않고 사람의 눈치를 보는 그때. 그때가 우리가 순종을 못하는 장면이에요. 이 말씀을 오늘 마음 가운데 완전하게 새기고 갔으면 좋겠어요. 내가 사람을 기쁘게 할까? 하나님을 기쁘게 할까? 내가 만약 사람을 기쁘게 하려 한다면 나는 그리스도의 종이 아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의 종, 이거보다 더 영광스러운 인간이 없잖아요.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그분께 순종하는 것보다 더 영광스러운 그런 일이 없잖아요. 각자 하나님 나라가 무섭게 역사할 수 있는데도 하나님 나라가 정체되는 이유는 뭐냐면 다들 사람의 기쁨이 되기를 선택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기쁨이 되기로 모두가 다 결정하고 성경에 나와 있는 대로 우리 중에 누구도 자기를 위해 살지 않고 살아도 주님을 위해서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해 살고 사나 죽으나 난 주님의 것으로서 살아가기만 한다면, 말씀대로만 행한다면 하나님 나라가 임할 텐데 전부 다가 사람의 눈치 보고 전부 다가 사람 시선 보다가 올무에 걸려 넘어집니다. 이런 상황에서는 아무것도 되지 않으니까 하나님께서 계속해서 우리의 어떤 중심들과 마음의 기본적인 태도들을 계속해서 책망해 주세요. 교회에 대해서 지난주에도 봤지만 전부 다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 존재하는 줄 알고 착각해요. 하나님, 하나님한테 삐져요. 이게 가해요? 지난주에 고백했던 대로 우리 인생에 어떤 최악의 상황이 일어나도 우리 누구한테 붙어야 돼? 하나님한테 붙어야 돼요. 그분께 나아가야 되고 그분을 예배해야 되고 어떤 상황에서도 그분을 찬양하는 게 성도의 본분인데 하나님 좀 뭐 이렇게 안 해주신다 저렇게 안 해주신다. 오늘도 마찬가지로 까라면 까야 돼요. 우리 그리스도의 종이잖아요. 하나님 살아 계시잖아요. 그분이 왕이시잖아요. 네. 그럼 작은 음성에도 우리가 순종하면서 사람의 기쁨 말고 하나님의 기쁨이 되고자 아무도 안 알아줘도 하나님만 알아주시면 되잖아요. 수많은 관객이 뭐가 필요해? 하나님 한 분 관객 삼아서 우리 인생 살아가면 그걸로 만족하는 거잖아요. 근데 그런 기초들이 완전히 사라진 상태에서 사람이 어떻게 하면 기분 좋을까? 교회에서부터 모일 때도 사람, 나가서도 사람, 다 사람, 사람, 사람. 사울이 했던 것처럼 장로들 체면, 내 체면, 체면을 살려달라고.